자, 우리 그 바람둥이 남편이 너무나 그냥 어, 살아있을 때 속을 새겼어요, 아내를. 그래서 평소 방탕한 생활을 하던 그 바람둥이 남편이 저 세상으로 간 거예요. 그래서 장례식에 참석한 많은 사람들이 그 미망인을 위로해 줬어요. 아이고, 어떡해요. 그냥 많이 마음이 아프시죠? 그랬더니 미망인이 뭐라느냐니까, 아니요, 오히려 시원한 걸요. 그래. 아니, 왜, 왜 시원해요? 그랬더니 앞으로 이 양반이 어디서 자는지 확실히 알 수 있으니까요. 그러더래요. 부부라고 다 그렇진 않죠. 자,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어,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이야기는 전 그 암병동에서 근무하는 간호사가에게 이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. 자, 어느 날 야간 근무를 하는 중에 새벽 다섯 시쯤 되었을 때 갑자기 병실에서 호출벨이 울렸대요. 그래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했더니 아무 말이 없더래요. 와, 호출벨 그 너머로 아무 소리가 안 들리니까 갑자기 마음이 초조해지면서 이거 무슨 일이 있나 하고 막 급하게 달려갔대요, 그 병실로. 그래서 병실에서 가장 오래된 그 입원 환자였답니다. 무슨 일 있으세요? 하고 간호사가 아, 물어보니까 그 환자가 이러더래요. 간호사님, 미안한데 이거 좀 깎아줄래요? 하면서 사과를 하나 쑥 내밀더랍니다. 황급한 마음에 달려왔는데 겨우 사과 하나 이거 깎아달라니 참 큰일이 아니라 다행이라 생각했지만 맥이 딱 풀리더랍니다. 마침 옆에서 남자를 간호하던 그 아내는 곤히 잠이 들어 있더랍니다. 그 이런 건 보호자에게 부탁해도 되는 건데요 했더니 미안한데 이번만 부탁하니 깎아줘요 이러더랍니다. 그래서 이 간호사가 화가 났지만 다른 환자들이 깰까봐 사과를 깎았답니다. 그리고 그 모습을 보던 음 이제 그 환자가 좀 먹기 좋게 이번엔 좀 잘라 주십시오 이더래, 이러더래요. 그러니까 아니 새벽 시간이라 피곤함까지 몰려왔는데 또 이런 요구까지 하니까 너무 못마땅해가지고 좀 귀찮은 표정으로 사과를 대충 잘라놓고 음, 침대에 놓고 발길을 돌렸답니다. 진짜 성의 없이 깎아놓은 사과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는지 남자는 계속 그 아쉬운 표정으로 사과를 쳐다보고 있었대요. 그래도 이 간호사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발걸음 재촉해 나왔답니다. 그리고 얼마 후 그 남자가 세상을 떠났답니다. 떠난 뒤 며칠 뒤에 남자의 아내가 수척해진 모습으로 간호사 자신을 찾아와서 말하더랍니다. 사실 그날 새벽 사과를 깎아주셨을 때 저도 깨어 있었습니다. 아침에 남편이 선물이라며 깎은 사과를 저에게 주더군요. 그날이 저희 부부 결혼 기념일이었거든요. 제가 사과를 참 좋아하는데 남편은 손에 힘이 없어 사과를 깎지 못해서 간호사님께 부탁했던 거랍니다. 그 말 듣고 막 깜짝 놀랐대요. 하여튼 근데 이제 그 남편이 어, 아내는 이 남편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일부러 자는 척 했더래요. 이거라도 선물해주고 싶어서 이렇구나 하고 일부러 자는 척 했고 있었고, 이 간호사가 그래도 사과 깎아줘서 고맙다고 감사 인사를 한 거 있죠. 그래서 완전히 그날 어, 이 간호사는 고개도 못 들고 눈물이 왈칵 쏟아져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다는 거예요. 어, 내가 얼마나 그냥 무심하게 그렇게 했던지, 아, 너무 그냥 미안해서 그, 어, 한평 남짓한 공간에 세상 전부였던 그들의 그 고된 삶을 왜 내가 들여다보지 못했나 하고요. 그래서 한없이 인색했던 자신을 너무 원망하고 실망스럽고 부끄러웠다고 그런 걸 이제 글을 올린 겁니다. 그래서 그 아내는 끝까지 정말 고마워요. 남편이 마지막 선물을 하고 편하게 떠날 수 있게 해줘서요. 그랬답니다. 제가 이 얘기를 우리 기관에서 어르신들한테 했어요. 어르신들이 하나같이 초집중을 해가 듣는 거 있죠. 얼마나 마음에 감동이 됐으면, 왜 자신의 일들 같이도 느껴지고 이러니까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어르신, 이렇게 이 남편은 암에 걸려서 어, 노인도 못 돼보고 죽었습니다. 우리 어르신은 노인이 돼봤다는 게 이게 얼마나 큰 훈장입니까? 어르신 그렇죠? 진짜 복이 많다는 생각이 들죠 했더니 아, 고개를 막 끄덕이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어르신 살아서 노인 됐다는 것이 축복이라는 걸 아시고 어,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? 자, 어이 자넨 복 받았네. 한 번 더. 어이 자넨 복 받았네. 그 다음 엄살 떨지 말고 이겨내세. 엄살 떨지 말고 이겨내세. 네, 그렇게 해서 서로 웃으면서 박수치고 그런 말을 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성을 설득하려 하는데 감성을 설득해야 설득이 됩니다. 우리 강의 중에 어르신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, 어르신 행복하세요. 도전하세요. 막 그냥 툭툭 던져버리면 전혀 이게 설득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식으로, 이야기 형태로 풀어서 어르신들이 지금 얼마나 어, 행복한 상태인지, 남들이 부러워하는 상태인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강사의 생각을 이야기 형태로 풀어내면 어르신들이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매주 화요일마다 올려지는 새로운 강의 영상을 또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